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특별한 하루를 사는 남자. 자, 오늘은 호두나무에 대해서 한번 찍어볼게요. 여러분들 호두 열매 큰 성장한 거는 호두 많이 드셔봤겠지만은 아마 열리는 거는 못 봤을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영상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자, 잠깐만 기다리세요. 이 나무는 20년도 11월 달에 심었던 건데 작년에 동해를 입어가지고 죽어가지고 다시 나온 거예요, 이게. 에이그 참. 네. 네? 이쪽 것도 그렇고. 아이고, 1년 사이에 이렇게 큰 거예요. 1년 사이에. 1년 사이에 한 1m 80 정도는 컸어요. 싹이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. 나무가 2000년 11월 달에 심은 거는 한 80%가 죽어가지고 다시 나왔어. 자, 이 나무도 2000년 12월 달에 심은 건데 이거는 용케 안 죽고 살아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어우, 나무가 한 2m, 3m는 좀 안 되는 것 같아. 근데 지금 한쪽은 죽었어. 이것도 이쪽은 죽고 이쪽만 지금 살아있는 것 같아. 아이고, 요것도 이거 봐, 이거 밑둥 죽어가지고 이게 새로 나온 거라니까. 아이고 참말로. 아이고, 얘도 2000년 11월 달에 심은 건데 얘는 안 죽고 살아 있더라고. 근데 키가 안 컸어. 근데 웃긴 게 이거 보십시오, 여러분들. <laughs> 예. 호두가 열리고 있어요. 두 개가 달려 있어요. 이게 웃겨. 네.
네. 올해 봄에 새로 올라온 나무들은 크긴 크는데 올해 새로 나온 거라 그러니까 열매가 안 연결했어요. 어우, 이거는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어우, 이거는 뭐 몇 미터 이거? 어? 몇 미터 이건 도대체. 하... 오. 나무가 커요, 이건. 자, 여기도 그러니까 안 죽고 지금 20년도 12월 달인가 21, 22, 23, 24년도 4년차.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 4월달, 5월달에 영하로 떨어진 적이 몇 번 있었거든요. 그때 20년도 11월 달에 심은 거는 1년생짜리였었고, 나머지 지금 잘 크고 있는 것들은 그 2년생짜리였거든요. 2년생짜리는 한 서너 뿌리, 서너 개 죽고, 그 싹이 다시 올라오고, 그 때문에 20년도 11월 달에 심은 거는 거의 한 90% 죽은 것 같아. 죽어가지고 다시 싹이 올라와가지고 나무가 크더라고요. 에이, 속상해 죽겠습니다. <laughs> 자, 또 열매 한번 보실까요? 자, 요거는 21년도 3월 말에 심은 거지. 3월 말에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는 얘들은 가지마다 다 열렸어. 호두가. 올해는 좀 호두를 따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이쪽은, 예, 이쪽은, 자, 엄청 장성했죠? 예. 엄청 커, 나무가. 어우, 그늘도 생기고 이제 아주 좋습니다.
자, 오늘은 호두나무 크는 거를 영상으로 올려봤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근데 묘목도 너무 어린 걸 심으니까 잘 안 크네요. 또 동해 조금 오면은 얼어 죽고 그러니까 하여간 쉬운 게 없습니다. 쉬운 게. 어쨌든 올해는 잘 길러봐 가지고 결실을 잘 맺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호두 밭에서 호두나무 크는 거를 영상 올려봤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우씨, 나도 농부요. <laughs> 자, 수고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